지엔씨에너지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지엔씨에너지 오늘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강세 이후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지엔씨에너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엔씨에너지는 최근에 강세를 보여주고 조정을 받은 뒤 또 한 번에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 강세 이유는 이제 실적 때문에 그랬어요. 이때 이제 실적이 예상보다 좋은데 시가총액이 뭐 1,000억도 안 되는 뭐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이제 조정이 좀 나왔는데요. 사실 이렇게 조정이 없이 상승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별로 나오지 않는데 조금 12월 달에 이례적으로 하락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이후에 이제 다시 살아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일찍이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유는 트럼프가 미국 AI 인프라에 5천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보면은 720조 원이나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AI 인프라잖아요. 그래서 AI 관련된 종목보다 이 AI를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기반이 될 수 있는, 예, 그쪽에 이제 투자가 굉장히 많이 일어날 것으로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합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수혜주가 이제 지엔씨 에너지인데요. 이 지엔씨 에너지는 이 데이터 센터의 그 보조 동력으로 그 보조 동력을 하는, 예, 그런 것들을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무래도 이 데이터 센터에 전기가 끊기면은 큰일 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비상용 발전을 만드는 뭐 그런 사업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IDC 및 R&D 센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데이터 센터죠. 예, 그래서 이쪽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전에 실적 말씀을 드렸는데 실적이 올해 사상 최대치예요. 그러니까 올해 영업이익이 284억 원, 2024년이 284억 원이 예상이 되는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다시피 11월 달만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284억인데 시가총액이 1000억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저평가죠. 더군다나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면 더 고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완전 저평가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올라온 것이고요. 그게 이제 오늘 트럼프의 강력한 발언으로 인해서 상한가로 안착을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발언은 뭐 그전에도 뭐 계속해서 나온 거는 있지만은 이제 트럼프 정권 내에서 첫 번째로 이제 얘기가 나온 건데, 이거는 뭐 바이든 때보다 훨씬 더 강력한 모멘텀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을 했기 때문에 위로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이제 높은데, 근데 이 종목이 유의를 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 이 장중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올라갔다가 빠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거의 20%까지 올랐는데, 근데 한 15%가량 고점 대비 빠졌어요. 예. 그래서 뭐 오늘 상승이 나와서 괜찮지만 뭐 어제 이제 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 물렸죠. 그래서 올라온다 하더라도 수익 못 내고 본전에 다 팔아버리고, 그래서 이제 매매하기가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때뿐만이 아니라 예전부터 그랬어요. 이 말은 이 종목이 습관적으로 그러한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때도 그렇고 요때도 그렇고 그렇죠. 계속해서 똑같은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이때도 1차 상승 이후 조정 이후 2차 상승이 나오고 상한가 갔다가 추가 상승 나오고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나타나는데, 아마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오늘 상한가가 세니까 당연히 추가 상승이 나올 걸로 생각은 하는데요. 이 추가 상승이 많이 나온다, 특히 뭐 20% 이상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면은 일단 매도를 하는 전략이 어떨까. 왜냐면은 이렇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빠지면은 대책 없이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요. 자, 이 점만 유의를 해서 매매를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엔씨에너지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